안 캐리고 뭐지 저게?
안돼.
신캐 신캐인가봐.
아, 승준 내 거 왜 뺏어가?
아, 내 거임. 도깨비 탈이 났어.
아씨. 아니, 아니 캐슬해야 덜 맞는단 말이야.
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지 마.
눈덩이가 피해가.
어?
같지 않은 소리 하지 마.
진짠데? 거짓말 아님.
우리 싸우지 말고 딥 키스해.
아 진짜.
난 좋다고 생각해.
스노우 브랄. 브롤?
아니 스킵 존나 씨발
스노우 브롤. <laughs>
얘는 융통성이 없어. 스킵을 안 만들어놔.
야.
아니 한번 봤으면 스킵하게 해줘야지.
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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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촉.
뭐지? 누가?
야 들어온다.
아니 왜 이렇게 존나 빨라.
나 죽었다.
아 다 필요 없어. 씨발 바로 들어가. 바로 들어가. 길을.
막아.
Orange Blizzard snuck right in there with a flag grab.
아.
아, 아, 뒤에 뒤에 블랙 브레드 있어. 블랙 브레드.
막았어.
아니 내가 짱마한테 기합 던졌어.
<laughs> 짱마 존나 잘 튀어.
안돼. 아 너무 아깝고.
아니 왜 짱마 그 구석에 가만히 서 있냐고 개새끼야.
아니 승재형 팀인데 씨발 쏴버리면 어떡해.
<laughs> 니지 몰랐지.
어, 뭐 이렇게 잘 맞추노? 누구야 저거? 나 맞춘 사람. 탑 위에 있는 거 맞춘 사람 누구야? 아, 잠깐, 잠깐, 들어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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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온다.
야 좆됐다 좆됐다 좆됐다.
컷.
Orange team's flag.
아니 짱마야 그렇게 마.
컷.
아 이걸.
아니 우리 엄호를 왜 안 해줘?
다 뒤졌어.
아, 아, 아.
그냥 뭐해?
아니야. 내가 다 죽였기 때문이지.
다 뒤졌어. 또 버그 걸렸어 씨발.
내가 다 죽였기 때문에 엄호를
아, 형 글로 가요. 에 일로 간다.
아 버그 걸렸어 씨발.
아 뭐야 씨발 진상이 왜 두 개야?
아 버그
야 기지에 셋 다
안 던져줘.
아니 누가 나
오케이 담양 넌 그러고 있어.
아니 나 안 던져줘. 던져줘.
아이 못 먹었어. 와.
어 씨발.
아니 나
안돼 조져.
아니 잠시만 잠량 안 먹.
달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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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. 도망쳐, 도망쳐. 내가 엄호한다, 내가 엄호한다. 이 구역은 내가 엄호한다.
이끄죠 이끄죠.
달려.
나 안 던져줘.
잠량.
아 안돼.
아니 잠량 버그 뭐냐고.
뭔데 어디 어디 쏘는 건데?
나가지 마. 우리는 그냥
어디에 쏘는 건데 이거?
나 위에 있었다.
잡아 잡아 잡아.
새끼 배가 켜지고.
아, 아니요. 야, 야, 느긋하게, 느긋하게 일 점 딱 쓰니까 느긋하게 최대한 기지 단단하게 방어하면서
아니, 잠량- 잠량 하자.
난 져본 적이 없어.
아, 진 건 뭔데?
아 이걸로도 죽어줘?
이 보 전진을 위한 일 보 후퇴랄까?
어이씨.
아.
아! 아니 진짜 그만 좀 쏴!
아니 씨발 왜 어디서 나오는 거야 얘네?
아 저 걸레자루 같은 게 이 기압탄 하나 충전해 주는 거네.
아 뭐야 자명 핵 켰는데? 특히 이상해. <laughs> 자명 핵 켰어.
그냥 해키지 마.
왜 아 개바야 안 던져지는 거.
와, 우와, 왜 이렇게 잘 던져?
어, 뭐야? 아니, 이 새끼들.
이제 이렇게 어그로를 끌고
아니, 기압탄 왜 안 먹어?
우리 기지 왜 이렇게 많아?
야, 먹었어, 먹었어, 나간다, 이거 튀어나간다.
니게로 니게로 니게로.
아, 못 잡았어.
야, 정말 뭘 좀
와, 나 이거 못 맞췄으면 깃발 뺏길 뻔했네.
아! 죽었어!
What a take.
아! 내가 죽었어, 내가 죽었어. 포송 완료. Nice.
Wow. 아, 우리 팀 뭐냐고 젠장.
아, 진짜 개열받아.
가는 중이야.
아, 기지, 기지, 기지. Nice, nice.
이 말도 안 된다고.
아우 씨발.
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이거 우리가 이겼어, 이거.
아, 뭐야 이거.
무조건 이겼지. 이거 질 수가 없어.
아니, 첫 번째 거는 솔직히
아, 장웅이 형 왜 이렇게 잘해?
암양의 아,
지금이야, 지금이야. 지금이야, 지금.
아,
지금이야.
버거였으면 뒤져야지 바로.
안 때리잖아, 니들이.
안 죽이, 안 죽이잖아. 안 죽이니까 씨발 버그가 계속 되지.
아, 블랙핑거도 여기 조심.
야, 잠량아, 네가 걸- 걸린 버그가 뭔지 알 것 같아. 내가 나도 안 된다.
이승재 죽이지 마. 이승재 죽이지 마.
나 죽여.
진탕 어시스트.
죽이라고. 죽이라고.
아,
이승재 무시해.
두명 컷, 두명 컷, 두명 컷.
지금이야, 지금이야, 지금.
근데 왜 깃발 뺏어가는 소리가 안 들리냐? 안녕?
아니
어머해, 어머. 아.
아니
매우! 매우!
오른쪽, 오른쪽으로 온다, 오른쪽으로 온다. 자명 온다, 온다, 온다.
오른쪽이 어디지? 저기구나.
어 일 점만 줍시다.
아, 이거 이 대 이에서 한번 어 남자답게 승부 한번 보자. 아, 시간이 안 돼.
이거를
죽여, 죽여, 죽여. 우리가 이겼어, 이거. 아, 왼쪽 온다, 왼쪽 온다.
이렇게 어디서?
이야.
아, 이걸 들키네.
Blades have snuck by the Orange Blizzards and
아,
아.
Nice.
장피.
아 근데 일, 처음에 일 점 잠량 버그 개오바야.
Oh yeah.
아니, 개족같지.
갑자기 이게 왜 걸려?
아니, 랜덤으로 걸려, 부활하면.
아 근데 진짜 걸리긴 걸리네.
그니까. 아니, 나는 나 하면서 한 번도 그 버그 걸린 적 없는데.
빅토리.
이긴 자가 리얼 진씨지 그래.
아.
장민이 형 리얼 진씨.
아.
나 졌어.
아, 개바이.
아 재밌었다.
너네가 이겼다.
Good.
음.
아 승재 형한테 지니까 족같네 살짝.
그럴 수 있어.
족밥이네. 아 다들 족밥이야 아주. 어?
와, 진짜 팀이어서 다행이다 진짜.
그러니까.
진짜 적팀이었다? 나 진짜 못 참아.
미친.
뭐야? 야 짭규는 애초에 씨발 컴퓨터를 껐네.